안녕하십니까. 학부모 샤프론 중앙의 박승주 박사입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 초중고 학생들 모두가 일당백 인재가 되어 고액 연봉자가 되고 궁극적으로는 자산가가 되는 학습 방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스마트 모형학 학습 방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학부모가 아이들이 일당백 인재가 되고 사회에 나갔을 때 고액 연봉자가 되도록 지도하는 데 꼭 필요한 인적자원 개발 역량, 즉 human resource developer로서 학부모에게 요구되는 자질과 역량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인적자원 개발자인 human resource developer가 하는 일은 첫째는 그 사람이 희망하는 직책에 요구되는 직무 특성을 파악하고, 둘째는 그 사람의 현재의 자질과 특성을 파악한 다음, 셋째로 직무 특성과 자질을 비교하여 부족한 자질과 역량을 지적하고 보충 대책까지를 강구해주는 사람이 인적자원 개발자입니다. 학부모 샤프론이 인적자원 개발을 해야 하는 사람은 초중고교에 재학 중인 자녀들이기에 두 가지 측면에서 인적자원 개발을 하여야 합니다. 하나는 단기적인 것으로서 상급학교 진학을 어떻게 하도록 할 것이냐를 도와주는 것이고, 둘째는 사회에 나갔을 때 어떻게 하면 역량을 빨리 인정받고 성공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이냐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학부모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박승주 박사의 학부모 샤프론 중앙회에서는 세 가지의 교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교육은 자녀가 사회에 나갔을 때인 2030년까지 앞으로 10여 년 동안 4차 산업혁명이 어느 만큼 진행되었을까 하는 미래 상황을 인식하는 미래 교육이고, 두 번째는 자녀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분석하여 취약점을 보완토록 하는 학생부 추측표 만드는 교육이며, 세 번째는 자녀가 처할 미래 환경과 자녀의 현재 역량을 비교 분석하여 효과적인 대응 전략을 강구토록 하는 스와트 분석 교육입니다. 미래 교육을 받아야 하는 이유는 현재 초중고 학생들이 당면하는 장래의 진로와 직업 특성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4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의 발전은 사회생활과 경제활동 자체를 급속히 그리고 모든 분야에서 상상 이상의 변화를 가져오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술과 기술들 간의 기하급수적으로 기술 융복합이 만들어져서 새 기술들을 양산하고 있기에 앞으로 10년은 지난 100년간의 변화보다도 더 큰 변화가 오고 현존 직업의 70%가 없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부모와 학생들은 인공지능과 로봇이 사람을 대체하게 되고 평생 직장이 아닌 평생 직업시대가 되며 무형자산의 공유경제 기업이 실물 생산 기업을 추월하고 단순하게 하는 생각이 아닌 깊은 통찰이 필요한 시대가 된다는 것을 지금부터 아셔야 합니다. 현재와 미래를 알기 위해 두 권의 책을 추천합니다. 매년 10월에 발간되는 두 권의 책, 서울대 김난도 교수의 트렌드 코리아와 박영숙 유엔 미래포럼 회장의 세계 미래 보고서를 꼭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이 두 권의 책을 보신다면 현재의 트렌드 추세와 앞으로 10년 후의 미래 변화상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분석하는 이유는 상급학교 입학 전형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하여 부족하거나 미흡한 분야를 보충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녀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분석하여 학생부 추출표를 만들어 놓고 가족들이 모여 앉아 부족한 분야에 대한 보충 방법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학교에서는 매년 2회 학생부가 마감되는 2월과 8월에 학부모가 원하면 학생부 사본을 떼어줍니다. 그 학생부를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그리고 인간성이라는 네 가지 측면에서 분석하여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학하려는 대학이나 사회에 나갔을 때의 직업 등과 비교하면서 부족한 분야를 학교 재학 중에 보충하자는 분석 기법입니다. 인적자원 개발자에게 필요한 두 번째의 역량은 주어진 상황에 비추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강점과 취약점을 분석하는 스와트 분석입니다. 통제 가능한 변수인 강점과 취약점을 분별하여 나열하고 통제가 곤란한 변수인 기회 상황과 위협 상황을 찾아내 배치한 다음 기회 상황에서의 강점을 활용 전략, 기회 상황에서의 취약점 보완 전략, 위험 상황에서의 강점 활용 전략, 위험 상황에서의 취약점 보완 전략 등 네 가지의 대응 전략을 찾아내고 궁극적으로는 가장 바람직한 최상의 조합인 기회 상황에서의 강점 활용 전략으로 모든 항목이 수렴되도록 행동 전략과 행동 방법을 찾아내는 분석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직장생활에서도 아주 유용하기에 자녀들도 배워놓는다면 크게 유용할 것입니다. 어머니와 아버지, 학부모가 변하면 자녀가 변합니다. 과학적인 분석 방법으로 자녀를 분석하고 또 보충하는 방법과 전략을 제시한다면 자녀를 한 단계 더 크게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학부모를 인적자원 개발자, human resource developer로 만드는 교육은 샤프론 중앙의 박승주 박사가 줌 화상교육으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왜 학부모가 인적자원 개발자, human resource developer가 되어야 하는지를 아셨으니 많은 어머니와 아버지들이 자녀를 일당백의 인재로 만들고 사회에 나갔을 때 고액 연봉자로 만드는 박승주 박사의 스마트 모형학 학습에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